한국의 제이의 외환위기 가능성에 대한 심층 분석. 핵심 평가. 한국이 천구백구십칠 년과 같은 외환위기를 다시 겪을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낮다는 것이 대다수 전문가들의 평가다. 경상수지 흑자 기조, 양호한 외환보유고, 안정적인 국가신용등급 등 기초체력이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와 비교해 크게 개선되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환율 급등, 가계부채, 부동산 피에프 부실, 인구 감소 등 구조적 취약 요인이 상존하고 있어 대외 충격 발생 시 위기로 전이될 수 있는 잠재적 위험은 경계해야 한다. 현재 한국 경제의 대외 건전성 지표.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의 외환보유액은 사천이백팔십팔억 달러로 세계 구위권을 유지하고 있다. 이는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당시 사십억 달러에도 미치지 못했던 상황과는 근본적으로 다르다. 외환보유액이 지디피 대비 약 이천이백이십삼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며 아이엠에프는 스트레스 테스트를 통해 한국의 외환보유액이 발생 가능한 광범위한 외부 충격에 대응하기에 충분한 수준이라고 평가했다. 경상수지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 백삼십사 점 칠억 달러 흑자를 기록하며 스물아홉 개월 연속 흑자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올해 일월부터 구월까지 누적 경상수지 흑자는 팔백이십칠 점 칠억 달러로 역대 최대 규모다. 이러한 경상수지 흑자 기조는 외화 유동성 확보 측면에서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적자를 기록했던 상황과 극명하게 대비된다. 대외 채무 구조도 개선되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기준 대외 채무는 칠천삼백팔십일억 달러이나 단기 외채 비중이 이십일 점 구 퍼센트로 낮아지고 있으며 순대 외채권은 삼천팔백십팔억 달러로 대외 채권이 대외 채무를 상회한다. 외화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 엘씨알은 백육십 점 사 퍼센트로 규제 기준 팔십 퍼센트를 크게 웃돌아 은행권의 외화 상환 능력도 안정적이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와의 비교 분석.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의 핵심 원인은 단기 외채 급증, 외환보유고의 부실한 운용, 금융기관의 부실화, 대기업의 방만한 차익 경영이었다. 당시 단기 외채 규모만 이백오십억 달러를 넘었으나 가용 외화는 사십억 달러에도 미치지 못해 국가부도 사태에 직면했다. 또한 경상수지가 적자를 기록하고 있어 외화 유입 경로마저 막혀 있었다. 현재 상황은 다르다. 외환보유액 규모가 백 배 이상 증가했고 단기 외채 대비 외환보유액 비율도 사십 퍼센트 이하 수준으로 안정적이다. 경상수지는 지속적인 흑자를 기록하고 있으며 은행권의 자본건전성 지표도 양호하다. 무엇보다 한국은 중국, 스위스, 일본, 호주, 캐나다 등 열 개국과 총 천사백팔십이억 달러 규모의 통화스와프를 체결하고 있어 비상시 외화 유동성 확보 수단을 갖추고 있다. 환율 불안정성과 그 의미. 이천이십오 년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대 중후반에서 등락하며 금융위기 이후 최저 수준의 원화 가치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은 우려 요인이다. 일부 전문가들은 연말 천오백 원 돌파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는 정치적 불확실성이 부각되면서 원화 가치가 한 달간 오 점 일 퍼센트 하락해 주요국 중 가장 높은 하락률을 보이기도 했다. 환율 상승은 수입물가 상승을 통한 인플레이션 압력, 외국인 자본 이탈 가속화, 외채 상환 부담 증가 등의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다. 특히 한미 금리차가 일 점 칠오에서 이 점 영 퍼센트포인트에 달해 원화 자산의 매력도가 상대적으로 낮아진 상황에서 환율 방어를 위한 통화정책 수단도 제한적이다.
그러나 환율의 절대 수준만으로 외환위기 가능성을 판단하기는 어렵다. 천구백구십칠 년과 달리 현재의 환율 상승은 미달러화 강세라는 글로벌 요인, 내수 경기 부진에 따른 금리 인하 기대 등 복합적 원인에 기인하며 경상수지 흑자와 외환보유고가 뒷받침되고 있어 위기 상황으로 직결되지는 않는다. 잠재적 위험 요인. 가계부채는 한국 경제의 핵심 취약고리다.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팔십구 점 오에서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세계 최상위권이다. 고금리 장기화 시 이자 부담 증가로 가계 소비 위축과 연체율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기준 은행권 원화대출 연체율은 영 점 육일 퍼센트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특히 중소기업 연체율 영 점 팔구 퍼센트와 개인사업자 연체율 영 점 칠팔 퍼센트가 빠르게 오르고 있다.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피에프 부실도 잠재적 뇌관이다. 유의 및 부실 우려 등급의 피에프 규모가 약 이십에서 이십사조 원에 달하며 일부 전문가는 추가 부실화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다. 저축은행 등 제이금융권의 피에프 리스크가 집중되어 있어 부실이 확대될 경우 금융 시스템 전반으로 전이될 수 있다. 국가채무 비율 상승도 중장기적 위험 요인이다. 지디피 대비 국가채무 비율이 이천이십오 년 약 사십구에서 오십일 퍼센트 수준에서 이천이십구 년 오십팔 퍼센트까지 상승할 전망이며 이천육십오 년에는 백오십육에서 백칠십삼 퍼센트에 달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온다. 아이엠에프는 비기축 통화국의 국가채무 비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으면 위험하다고 경고한다. 수출의 반도체 의존도 심화도 경계 대상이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기준 반도체 수출 비중이 약 이십육 퍼센트로 일 년 전보다 사 퍼센트포인트 높아졌다. 반도체 경기가 하강 국면으로 전환하면 경제 전체에 미치는 파장이 예전보다 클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된다. 인구 감소에 따른 경제성장 둔화도 구조적 위험 요인이다. 생산 연령 인구 감소로 이천삼십 년대 이후 본격적인 인구 절벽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잠재 성장률 하락, 연금 및 건강보험 재정 악화, 내수시장 축소로 이어질 수 있다. 국가신용등급 평가. 국제신용평가사들은 현재 한국의 국가신용등급을 높게 유지하고 있다. 무디스 에이에이이, 에스앤피 에이에이, 피치 에이에이 마이너스 등급으로 모두 안정적 전망을 부여받고 있다. 이는 견고한 대외 건전성, 안정적인 거시경제 성과, 수출 부문의 역동성 등을 반영한 결과다. 피치는 정치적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한국 경제 및 국가 시스템은 약화되지 않을 것이라며 신뢰를 재확인했다. 다만 신용등급 상향을 위해서는 지정학적 위험 완화와 정부 부채 비율의 안정적 관리가 필요하며 고령화로 인한 재정지출 증가에 대응한 구조개혁이 요구된다는 점도 지적되고 있다. 외환보유액 적정성 논쟁. 외환보유액의 적정 수준에 대해서는 전문가들 사이에 견해차가 존재한다. 아이엠에프 기준으로는 약 오천이백이십억 달러, 비아이에스 기준으로는 칠천오십삼억에서 팔천백오십억 달러가 적정 수준으로 추정된다. 일부 전문가는 한국이 무역 의존도가 높은 국가임을 감안해 최소 일조 달러 이상을 비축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한다. 이에 대해 기획재정부와 한국은행은 적정 외환보유액 산출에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일률적 기준은 없으며 한국처럼 경제 규모가 크고 순대외 금융자산을 대규모로 보유한 국가에는 특정 지표만으로 대외 건전성을 평가하기 어렵다고 반박한다.
아이엠에프도 한국의 외환 보유액이 단기 부채의 이 점 일 배, 수입액의 육 점 사 배에 해당하며 외부 충격 대응에 상당한 완충력을 제공한다고 평가했다. 종합평가. 한국이 천구백구십칠 년형 외환위기를 다시 겪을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낮다. 외환보유고, 경상수지 흑자, 대외채무 구조, 금융시스템 건전성 등 핵심 지표가 당시와 비교해 크게 개선되었기 때문이다. 국제신용평가사들도 한국의 신용등급을 높은 수준으로 유지하며 경제에 대한 신뢰를 표명하고 있다. 그러나 경계를 늦춰서는 안 된다. 환율 불안정성, 가계부채 과다, 부동산 피에프 부실 위험, 반도체 쏠림 현상, 국가채무 증가 추세, 인구 감소 등 구조적 취약 요인이 상존하고 있다. 이러한 요인들이 글로벌 금융위기, 미중 갈등 심화, 관세 전쟁 확대 등 대외 충격과 결합할 경우 예상치 못한 위기 상황으로 발전할 가능성은 완전히 배제할 수 없다. 외환위기 예방을 위해서는 외환보유고의 적정 수준 유지, 미국 등 주요 국가의 통화스와프 협력 강화, 재정 건전성 확보, 가계부채 관리, 부동산 피에프 연착륙 유도, 수출 품목 다변화 등 다각적인 정책 노력이 필요하다. 과거의 위기 경험이 현재의 안전을 보장하지 않듯이 현재의 양호한 지표가 미래의 안전을 보장하지도 않는다는 점을 명심해야 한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